상호님 선물.
우와!
선물. 강매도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거북손 꽃이 피었네.
거북선 꽃이 피었네. 와, 이거는 진짜 알짜배기네, 알짜배기.
와,
그것도 따지지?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경사 슬피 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그래, 너무 슬퍼. 아유, 좋구나. 좋아, 좋아. 아주 좋구나. 아주 좋구나, 아주 좋구나, 좋구나. 아, 바람 부니까 좋구나.
시원하네.
그러니까 시원하지, 여기 있으니까.
또 씻으러 들어갔나?
아직 안 들어간 것 같아. 투입.
그럴까? 나 또 깨끗한 남자니까.
완전 깨끗한 남자니까.
깨남이, 깨남이.
깨남.
<laughs> 김깨남씨.
<laughs> 김깨남. 아, 웃겨.
머리까지 깨끗합니다. 반짝반짝.
그냥 이러고 멍 때리고만 있어도 좋다.
자, 한 시간만 이렇게 두면 좋겠다.
그러니까.
책 읽기.
그래.
응?
오빠 전화 왔어.
어? 예, 이장님. <clears throat> 예, 예.
여보시오. 천산?
예, 춘산입니다.
나 철산.
아, 철산 이장님.
예. 아니, 거북선 따러 가게 빨리 오셔야지.
거북선 타러 간다고?
거북선 따러.
거북선 따로.
어, 서래 한다고.
바다가 깨끗하고 하니까 물이 빠졌을 때 섬에 나가면 뭐 거북손이나 뭐 삭가 쪽에나 이게 할 것이 많아요.
진짜 이렇게 살이 꽉 좀 차 있는 시기요.
우와.
기가 막히게 그냥 가서 채취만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완전 이제.
이장님 배 타고? 이장님 배 타고?
그렇지, 우리 배 타고 가야지.
예, 알겠습니다.
거북손 따러 간대요.
거북선?
거북손.
따로 간다고? 역시.
종미야, 너는 저랑 둘이 음식 준비하고 있고, 나랑 둘이 쟤랑 둘이 가.
네.
어.
그러면 제가 작업복으로 한번.
가서 거북선 내가 진짜 실을 날리고 올게.
잘 갔다 와.
많이 따올게. 갔다 올게.
잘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건배!
건배.
건배, 건배.
관매.
건배.
건배, 건배.
바바바바바바. 잘 가.
아, 후후.
야.
관매.
갔다 올게.
아, 이제 섬이 좀 보입니다.
야, 아까 진짜 거기서 보니까 수평선이 경계가 없어서 보니까 몽환적이더라.
네. 하늘이랑 바다가 딱 경계가 안 보이던데.
아, 저기다. 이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갑시다. 거북선 잡으러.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우리가 또 숨을 잘 쉬어야 되니까 물에 빠지면, 예, 들어 마시고.
같이 앉을까요? 나란히?
배가 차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딱 그렇게 앉으시면.
예.
자, 갑니다.
예, 예. 예!
네. 오.
아이, 좋네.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예.
와, 이게 배가 낮으니까 수평 거기에 그냥 딱 앉아서 가는 느낌. <laughs>
아, 멋지네.
와.
이쁘죠?
예, 예.
예. <laughs>
아, 저기 양식 하시는 것 같다.
그거, 양식하시. 맞다, 내가 다 했잖아. 이제 톳겠지, 쑥겠지.
와우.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하늘다리가 보여. 어디로 가다 보면.
아, 일로 가다가요? 저기네.
와, <laughs> 기가 막히네 진짜.
기가 막히지?
아니, 꽤 올라갔었네요, 저희. <laughs>
근데 괜찮다. 밥 먹고 살랑살랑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하고 와서 쉬기가.
예. 예.
우리가 지금 작업할 공간 여기거든요. 여기 우측에.
여기요?
예.
아, 좋습니다. 아, 사라비아, 사라비아. 아, 다 좋네.
이 거북선은 저 위쪽에 붙어 있어요.
아, 와, <laughs> 기가 막히네 진짜.
와. 오유. 형님, 이거 씨를 말리기엔 너무 많은데.
그렇게 씨를 이제 안 말 생각이야.
<laughs> 엄청 많은데요?
와, 진짜 많네.
자, 내릴 준비를 하시고,
예?
자, 손님 여러분 잔돈을 준비하시고 내려주세요.
네, 일단 닫아줘요. 와.
자, 한번 해 봅시다.
얘 뭐예요? 얘.
그 꿀통이라고.
꿀통?
꿀통. 꿀통.
꿀통? 예.
하면은, 자, 이걸 먹는 거예요.
오!
이렇게.
예, 일부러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아니, 맛있어요. 엄청 국물이 시원하거든요. 근데 이게 따기가 이렇게 좀 하기가 어려워. 진짜 프로들이 해야 돼. 이렇게, 아니, 이런 거 없이. 이거만 이렇게, 이야, 딱 해서 요것만 딱 이렇게 하시더라고. 저도 할 줄 몰라요. 아니, 우리가 이건 놔두시고 본격적으로 이걸 땁시다.
예.
거북손을.
거북손을
네.
이렇게 이제 최대한 근접하면서 팍 하면 이제 이렇게 되죠.
아, 우와.
상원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형이 나와야 돼.
아, 이렇게.
아.
그것도 따지지?
와우.
거북선처럼 생기긴 생겼다. 근데 이걸 뭘 먹냐? 먹을 게 없는데? 뭘 먹어요, 이게?
이게 이제 삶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숑 빼면 이제 다 나옵니다.
예.
이제 이 부분이 최고 맛있고 맛있어요.
아.
와.
오늘 그 많이 가져가 가지고 옆 사람하고 나눠도 먹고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와, 떴다.
와, 잘하시네. 예.
어.
이야.
이렇게, 어휴.
이야. 잘 따시네.
이제 뭐 좀 알겠다.
그냥 저랑 같이 여기서 그냥 영원히 삽시다.
탐나죠, 인제가. 예.
<laughs> 이런 건 하고. 그 돈 많으면 뭐예요? 필요 없어.
돈 많으면 좋아요.
뭐한테 좋아요? 헛짓거리는 하지 뭐 돈 많으면.
술 만들어 보고 있잖아.
술, 아, 제가 드릴게. 홍주.
술은 진도 홍주야!
홍주야! <laughs>
홍주야.
울지 마라. 짜짜짜짜.
우와.
와.
우와, 잘하네.
오, 잘하시네.
이거 괜찮죠?
와우, 잘하시네. 좋습니다.
으아.
아하.
망치를 하나 가져왔네, 그랬더니. <laughs> 망치.
아. 침을 좀 뱉는데요, 저한테?
아, 반갑다고. <laughs> 왜 인자 왔냐고, 반갑다고.
아, 이제 왜 하냐고?
<laughs>
우와.
와. 아, 많이 땄다. 이장님, 요 정도 괜찮습니까?
좋습니다. 저도 선물 드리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는, 야, 쫓아갈 수가 없다.
<laughs>
제가 조사버린 아이들, 이장님이 <laughs> 따신 아이들.
자, 그게 A급입니다.
아, 세상에, 이게 정석이네요.
A급 상품.
아, 세상에.
아.
근데 이렇게 핑크빛 이렇게 나오는 건 뭐예요? 내장 같은 거예요?
그게 최고 맛있는 부위.
아, 이게
사람한테 안 주려고 지금 막 내 뱉은 모양이지. 지금 알을 베겼잖아요. 알이잖아요. 그게 최고 맛있는 시기예요. 사모님 선물.
우와.
선물. 강면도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거북손 꽃이 피었네.
거북선 꽃이 피었네. 와, 이거는 이제 알짜배기네, 알짜배기.
와.
그것도 따지지?
와, 이거.
저는 이제 PRO.
아, 그렇죠. 프로.
와, 진짜 많다.
여기에 군집이 있어요, 군집이. 여러분, 내가 딱 따는 거 봐봐요. 요거는, 요걸 어떻게 따냐면은, 연결돼 있어요, 이놈들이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와, 아이고야. 큰일 났네. 우와.
와.
맛있는 거. 제일 맛있는 거.
이야.
신난다. 신이 난다.
재미를 붙여버렸어.
상품. 시장에 이런 걸 내다 팔아야지 집을 살 수가 있어요. 와, 네. 잘한다. 아, 나. 됐다. 뚫렸어. 힘들어. 이제 뭐, 캐타 하면은 뭐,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